롱스커의 플레이를 보면서 아 진짜 지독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근데 한국 선수들도 충분히 가능한 선수들이 있는데
맞습니다.
네.
그리고 여기는 와 이번에는 정말 내가 이거 하려고 했지라는 걸 보여줬어요.
맞습니다. 원래 우리의 시나리오는 이거였어. 너희 다 죽이고 그 다음에 4점 먹고 3명이서 탈출해도 우리가 이득. 뭐 이런 상황이었는데 아 저는 이번 매치에서 가장 안타까운 건 엔투스인 것 같아요. 엔투스가 이런 자기장에서 이해도가 상당히 좋은 편인데 아 불청객 템바가 동선에 끼어드는 바람에 좀 아쉽게 되었습니다.
네. 그리고 와, 진짜 인펜트리도 대단한 것이 언급하신 것처럼 이만큼 잡혀 출발했는데도 롱스카의 단독 힘들이 좀 있었고 COC가 여기서 포인트를 좀 얻어내는 모습들이 좀 눈에 들어왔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
확실히 외곽 쪽에서 T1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던 COC가 일격을 날려줬는데 이 상황에서도 롱스커 선수가 뭐 in circle 안에서 GX 에이스에게 또 일격을 먹이면서 SMG와의 어떤 1등 다툼 구도에 큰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이 롱스커의 이 샷이 정말 예술이었죠.
네.
히카리가 정리됐으면 사실은 저 그림은 또 완전 달라졌을 텐데요.
그렇습니다.
마음을 좀 잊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정확한 수류탄 투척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보통 저 난간 위에 잘 안 올라가 있거든요. 근데 연막탄 뿌리는 위치 보고 너 어디 있는지 알겠다 뭐 이런 심산이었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상대 플레이를 예측했죠.
네.
네. 그렇게밖에 해석할 수 없는 슈퍼 플레이를 롱스커가 보여줬고요.